프랑스의 빅토르 위고는 인간의 인생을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인생은 오늘의 문제는 싸우는 것이요, 내일의 문제는 이기는 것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인간의 문제는 어떻게 죽는 것인가. 인간의 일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인간은 세 가지의 싸움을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싸운다고 합니다. 첫째는 자연과의 싸움이죠. 많은 재난과 홍수와 질병에 인간은 살아남기 위하여 몸부림을 칩니다. 내가 이기지 않으면 내가 그 자연의 환경에, 그 질병에 죽기 때문이죠. 그래서 용을 쓰고 힘을 쓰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힘이 들어도 그렇게 싸우게 됩니다. 인간은 자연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과의 싸움이 또 계속되지요. 인간은 서로 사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싸웁니다. 왜 그럴까요? 작은 물건을 하나를 사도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을까? 머리를 쓰기도 하고 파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내가 이문을 많이 남길까? 이런 인간과의 관계 속에 끊임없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하여, 열매 맺기 위하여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멀리 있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어쩌면 부부간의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떠면 인정을 받을까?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그렇게 나를 얕잡아 보는 것은 아닐까? 부부끼리도 이기기 위하여 싸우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인간은 자신과의 싸움은 또 끝이 없지요. 내 자신이 좀 더 눕고 좀 더 편히 쉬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반면에 내가 나약하면 안 된다, 게으르면 안 된다, 이대로 주저 있으면 안 된다. 힘이 들어도 새벽에 일어나 자신과의 싸워서 그렇게 삶의 현장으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26편 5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 하고 했지요. 울며 씨를 뿌리러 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내가 하기 싫어도 보내기 싫어도 피곤해도 서러워도 힘들어도 참고 참고 이를 꽉 아물고 눈물을 흘려도 그렇게 싸우고 나는 것은 이기기 위함이요, 내 삶의 마지막에 열매 맺기 위함이 우리들의 인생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가 울면서 밭으로 나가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밭으로 나가서 제각기 어떻게 하면 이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겨서 내가 건강할 것인가, 더 나은 삶을 살 것인가, 열매를 맺을 것인가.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내 인생의 나무 속에서 큰 인생의 바람과 풍랑과 비를 맞으면서 눈보라와 추위에 있으면서도 그 나무에 맺혀지는 그 열매가 모두가 똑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 열매로 인하여 도리어 그 나무는 위험 속에, 아픔 속에, 고통 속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멋진 열매를 맺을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 인생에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정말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그래, 그래도 내가 잘 살았구나, 그래도 내가 복이 있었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좋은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필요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종자가 좋아야 합니다. 종자의 문제입니다. 좋은 종자를 가지셔야 합니다. 우리는 버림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종자를 받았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이 종묘상에서 씨앗을 사서 심었습니다. 정성을 들이고 물을 뿌리고 거름을 주고 키웠는데 이것이 잘 싹을 틔우지를 않는 겁니다. 뭐 몇 가지는 올라오는 듯 하다면 시들시들 죽는 것입니다. 종묘상에 가서 따져 물었습니다. 아니, 이 집에서 산 씨앗이 왜 이렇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말합니다. 아주머니가 싼 것을 달라고 그래서 더 좋은 종자가 많은데 자꾸 가격을 깎았어. 종자가 나쁜 종자를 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열매는 좋은 종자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예수님과 접붙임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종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좋은 종자, 오늘 보면 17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로 좋은 종자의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수용의 문제입니다. 받아들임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받아들일 것인가? 오늘 본문에 봤더니 19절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하면서 세상에 받아들일 것이 많이 있는데 육신의 욕심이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일, 음행, 더러운 것, 호색하는 것, 우상숭배하는 것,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이런 방법으로 음행하고 더러운 것에 호색의 이 삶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 그리고 술 취함과 방탕으로 함으로 사는 사람의 그 열매의 결과는 어떨까요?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런 무엇을 수용할 것인가, 어떤 영양분을 빨아들일 것인가. 아무리 건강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성령의 소욕을 찾아가야지 육체의 소욕을 찾아가다가는 보이기에는 좋은 빛깔이 좋은 열매지만은 그 안에는 추함과 더러움으로 그만 쉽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결단의 문제입니다. 오늘 16절에 먼저 본론부터 결론부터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것 한 가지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남은 여정의 삶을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라 살면 된다. 성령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보면서 육체의 욕심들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오지만 성령, 성령, 성령을 향하여 따라 사는 자에게 우리 인생에, 내 인생 나무에는 성령의 열매가 맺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지만 사실은 이 성경에서 보이지 않는 열매를 우리는 보지요. 어떤 열매입니까? 똑같은 성령의 열매뿐만 아니라 육신의 열매, 세상의 열매, 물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랑의 열매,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수도 없는 열매가 있지만 세상적으로도 사랑의 열매가 맺힐 수도 있고 희락의 열매가 맺힐 수도 있고 화평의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싹 트어서 맺는 열매는 바로 이 세 가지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여러분, 땀 흘리고 수고한 사람들에게는 모두가 이 세상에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다 있습니다. 누구든지 사랑의 열매를 맺고 싶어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의 열매 맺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열매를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무엇이 세상 것과 성령을 따라서 맺혀진 사랑의 열매가 다른지.
사랑의 열매라 할지라도 이 사랑은 나중에는 세상적인 사랑은 오늘 본문에 말했던 것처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하는 것들, 그러므로 무엇이 생기겠습니까? 미움이 생기고 사랑한다는 것 때문에 다툼이 생기고 사랑받지 못해서 내가 죽겠다고 이와 같이 이 문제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성령의 사랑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함으로써 십자가에 자신을 버리신 사랑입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은 우리도 사랑하게 되어지면은 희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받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얻는 것이 사랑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성령이 임할 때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해가 안 될 때 우리는 부모의 사랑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희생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자기 것이라도 그 자녀를 향하여 입에 먹임으로 인해서, 입힘으로 인해서, 희생됨으로써도 자기 자식이 세워짐으로 통하여 그 마음에 내 자녀를 사랑하는 표현으로 그와 같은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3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사랑이 바로 성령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한 세트라고 한 이유는 그렇습니다. 우리의 희락은, 기쁨은 어디서 생겨날까요? 차를 구입을 하고 요즘 좋은 집을 구입해서 기쁨이 생길 수 있죠. 그 기쁨이 얼마만큼 갈 것 같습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를 만나서 얻는 기쁨도 참 소중합니다. 그러나 이 희락과 이 기쁨의 근거는 이 원어 성경에는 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근거되어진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사랑하셨다는 것 한 가지로 우리는 기쁨의 근거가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기쁨의 근거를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도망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죠. 시편 30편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다. 성령이 임하면 우리 모두가 한 번씩 경험하는 게 있지요. 아무 이유 없이 기쁩니다. 아무 이유 없이 행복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감사합니다. 누가 묻습니다. 정확히 꼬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것, 그 사랑 생각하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 기쁨을 소유에 둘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은 소유의 것은 언젠가는 기쁨이 슬픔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존재의 의미를 깨닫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내가 병이 들었든지 내가 가난하든지 예수로 인하여 한 분으로 인해 기뻐하게 되는데, 그런 성령이 임하여 그런 성령의 열매가 여러분에게 인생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과 희락과 그리고 화평이라고 했죠. 사람이 언제 화평합니까? 모두가 입으로는 우리 화평합시다, 우리 평화합시다, 평화재단입니다, 우리 평화를 꿈꾸는 모임입니다. 평화가 그렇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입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평화가 왜 평화가 깨어지는 거 아니? 무언가 부족할 때 평화가 깨어집니다. 내 마음에 평안하다가 배가 고프면 짜증이 납니다. 너와 나와의 관계가 평화가 뭔가 거래가 완전하지 못할 때 평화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화는 어떤 평화입니까? 이 평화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평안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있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들이 감사하게 되지요. 여러분에게 그런 고백의 입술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가지고 소유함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지다가 떨어지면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없지만은 그러나 내가 이만큼까지 그래도 채워주신 은혜, 일용한 양식으로 살아왔던 은혜, 여호와께서 나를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믿고 의지할 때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화평과 평화의 은혜가 열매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가 맺혀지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는 본격적으로 열매가 맺힐 때는 어떤 열매가 필요하는 거 아니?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의 열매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래 참음의 열매가 뭡니까? 세상사도 여러분 참아야 하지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취직을 했다가 힘들다고 입사하고 툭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여러분, 신앙의 길은 참고 기다리는 것이 신앙의 길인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도 참아야 하고 기다려야 하지요. 하나님의 은혜도 축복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크게 또 기다릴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성령을 쫓으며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름에 뜨거운 태양볕도 차가운 서리를 맞아도 참고 참을 때 그 과일이 더 달콤하고 건강하고 빛깔이 좋은 과일이 맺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비입니다. 자비와 양선인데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가장 훈련받을 때는 이 오래 참음뿐만 아니라 자비는 소극적인 친절함, 양선은 적극적인 친절함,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극적이라고 한 것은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주신 마음을, 친절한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을 그대로 가지는 것입니다. 이제 내 마음이 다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을 통하여 내가 녹아지는 것입니다. 반대말은 뻣뻣함입니다. 예수를 잘 믿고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은요, 누가 나에게 인사를 하고 대접을 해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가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선한 모습으로 영접해주고 안아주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바로 자비의 마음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양선의 열매는 뭘까요? 이제는 내 마음에 두렵지가 않습니다. 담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합니다. 적극적으로 봉사를 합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손해가 나도 내가 힘들어도 이런 삶을, 의미 있는 삶을 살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찾아가서 베푸는 선, 이게 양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훈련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끊임없이 자라날 때 어떤 비바람이 치고 풍랑이 일어나도 오래 참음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자비의 열매와 양선의 열매, 행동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이런 신앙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는 확신의 삶에서 얻는 열매입니다. 이제 제일 위에 올라가면 또 세 가지의 열매가 맺힙니다. 충성의 열매가 맺히고 온유의 열매가 맺히고 절제의 열매가 맺힙니다. 여러분, 충성이 뭘까요? 충성은 어떻게 언제 충성합니까? 오늘 이 시대는 모두가 충성을 이야기하지만 배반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배반의 뿐만 아니라 배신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부끼리도 배신을 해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줍니다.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충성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관계가 확실하고 믿음이 분명하다면은 그 관계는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 충성할 수 있고 마음의 중심에 마음을 둘 수가 있게 됩니다. 충자가 마음심의 가운데 중자지요. 믿음을 가지게 되면 충성할 수밖에 없고 충성하지 못하고 절대로 돌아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계시록에는 마지막 성경책 계시록 2장 10절에는 말합니다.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충성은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합니다. 이 충성은 주인의 마음을 늘 언제나 든든하게 하고 보람을 느끼게 합니다. 절대적인 믿음의 관계, 이게 충성인 것입니다. 온유와 절제입니다. 온유는 아주 거친 호랑이나 사자들을 잘 길을 들여져 부드럽게 되는 것이 온유입니다. 우리는 내가 지식으로 나는 이런 내 자신을 서로가 감정을 내가 추스리겠다, 천만네이션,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여야, 성령이 붙잡아 주셔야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가 도를 닦고 내가 훈련받아 되는 게 아닙니다. 한 번씩 우리 여성들을 보면은요, 참 예쁜 여성들이 있죠. 매력적인 여성들이 있어요. 아름다운 여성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 여성들이요, 전화하는 모습 보면 어떻습니까? 여보세요. 참 부드러워요. 온유해요. 그래서 야, 저 여성 아름답다, 좋구나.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죄송합니다. 한번 살아봐라. 쉽게 말하면 보여지는 것, 우리가 그냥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인 것입니다. 온유는, 부드러운 것은 이 세상에 온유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저 사람은 교회 안 다녀도 법 없이 살 수 있어요. 온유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성령께서 임하여 내 안에 뼛속까지도 온유하게 만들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용하시기에 부드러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용하시기에 귀하게 그렇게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면까지 진국인 사람, 이런 온유한 사람, 성령이 임하면 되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산상보훈에도 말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어떤 축복을 받는다고 합니까? 그렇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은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땅도 귀하지만 천국의 그 땅을 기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모습, 진정한 성령으로 온유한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절제. 이 절제는 내가 알아도, 내가 똑똑해도, 내가 잘났어도 브레이크를 잡을 줄 아는, 조절할 줄 아는 것이 절제의 열매입니다. 충성과 온유와 절제. 내가 나서지 않습니다. 오로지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자기 조절의 능력이 있습니다. 내 욕심대로 하지 않습니다. 내 성격대로 하지 않습니다. 내 명예심을 걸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모든 것 절제하고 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잠언 16장 32절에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공부해서 다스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수양해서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자기의 그 감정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지요. 자기의 욕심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우리는 싸우되 하나님 성령을 쫓아가기 위하여 이 힘든 세상 주님 붙잡아 달라고, 주님께서 나를 다듬어 달라고, 주님 나를 세워 달라고 열매 맺기 위하여 우리는 참고 인내하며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인터넷 뉴스를 봤더니 재미있는 기사가 하나가 났습니다. 그 기사가 소를 안고 눈물을 터뜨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사람들이 왜 소를 안고 눈물을 터뜨릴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소를 안고 눈물을 터뜨린다. 코로나로 인하여 사람들이 모두가 거리두기나 사람과의 만남이 되지 않으니 사람들의 마음이 피폐하게 되어지고, 조사를 했더니 40% 정도가 정신적으로 모두가 쇠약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오하이주에 있는 어느 농장에서 옛날에 저 유럽의 어느 나라에서도 했던 그 프로그램을 가졌는데, 이 소를 안고 한 시간씩 안고 있으면은 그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리고서 거기에서 인간의 그 옥시토신이라는 것이 활성화되어져서 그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해요. 이것을 보면서 고립감을 느낀 사람들이 뭔가의 위안을 느끼고 싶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왜 소냐, 토끼나 뭐 아니면 개를 안고 있으면 되지 않느냐? 소는 덩치가 큰 그것을 안아야만이 생겨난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의 종자들은, 나무들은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세상은 얼마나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육체의 소욕을 너가 찾아 나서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 처음에는 그 정부의 지원금이 돼서 정부가 어려울 텐데, 그러다가 좀 있으면 내가 찾아가지 않으면 안 되지. 이제는 그 정부를 생각하지 않고 어떻든지 그 세상 사람들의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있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그런 게 아닙니다. 나도 모르게 환경이 그렇게 나를 자꾸만 만들어버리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더 깨어져서 성령을 향하여 성령을 쫓아 향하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사회의 삶을 살다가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되면 우리의 이는 어떤 열매가 맺혀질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의 나무를 맺어야 합니다. 성령의 나무로서 그것을 뽑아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할 텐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까지 살아온 인생이 후회 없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채워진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나무가 되면은 그 나무에 그 열매가 맺힐 수밖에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과감하게 거절하십시오. 성령의 열매를 통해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세상 사람들로 이것을 다 말합니다. 그러나 과일이 Made in Holy Spirit, 성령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과는 내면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멋진 열매를 맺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